네, 안녕하십니까. 드디어 이제 미러창을 완성해서 방송을 녹화를 하게 됐고요. 우선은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처음에 영상에서는 번개창으로 넘어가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미러창이 완성이 되면 이제 그 이후에 번개창으로 넘어가려고 했던 거라 이제 미러창을 만드는데 좀 더 집중을 했고요. 이제 완성된 미러창을 보시면 아코야의 창은 굳이 기용하지 않았습니다. 공속 0.1이 더 나은 것 같아서 그래서 일부러 가시창을 선택을 했고요. 스킬은 이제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, 물리 피해 증가, 물리 피해 추가, 치명타 확률, 치명타 피해 보너스, 그리고 모든 투사체 5 이렇게 박아놨고요. 보시면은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를 왜 박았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어요. 이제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맵에서 보시면은 지금 삼위일체가 다 터집니다. 이렇게 삼위일체가 다 터지기 때문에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, 그러니까 이게 물론 다른 플랫이어도 나쁘진 않겠죠. 근데 이게 플랫이 아니어도 엄청나게 큰 효과를 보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많이 챙겼거든요. 뭐 이제 여기서 번개 피해 챙기고, 여기서 번개 피해 챙기고, 여기서 냉기 피해 챙기고, 또 여기서 냉기 피해 챙기고 해서 냉기 피해, 번개 피해, 화염 피해를 다 챙겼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얘네들을 조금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, 왜냐면은 돌개바람은요 따로 뭐 변경되는 수치가 없습니다. 그냥 물리 데미지예요. 이 물리 데미지에 이제 이 와류에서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으면 그 속성이 추가로 데미지가 추가되는 것 뿐이지, 뭐 다른 그 변화가 없어요. 그러니까 물리 피해가 화염 피해로 변화된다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최대한 물리를 땡겨주고 나머지 플랫 땡긴 거에서 잉크를 더 땡겨주는 그런 방식으로 빌드를 구성을 했고요. 그리고 치명타 확률은 당연히 높아야 될 거고요. 치명타 빌드이기 때문에 치명타 피해도 있으면 좋겠죠. 물론 공속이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보시면은 저는 항상 이제 상시 격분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스킬 속도가 16% 증폭되고, 패시브에서도 공용 노드 중에 스킬 속도를 찍어 놓은 게 좀 있고요. 그리고 심지어 저는 데드아이라는 순풍이라는 사기 기재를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스킬 속도 30%, 뭐 여기서 몇 프로, 또 여기서 몇 프로, 그리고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위일체가 250을 초과하면 또 스킬 속도 증가, 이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맞물리고, 그리고 여기서 또 마찬가지로 0.1을 공격 횟수를 더 챙겨준 게 맞물리면서 생각보다 느리지 않아요. 우리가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계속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쓰는 빌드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번개창이나 이제 번개화살처럼 한 방 이렇게 쏘면 얘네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돌아옵니다. 그래서 다시 돌아와요. 이렇게 다시 돌아옵니다. 계속 한 바퀴를 돌아요, 이쪽에서. 그래서 요것들을 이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공격 속도가 빠를 이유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공격 속도는 챙기지 않았고요. 그래서 이 방송을 왜 녹화를 하냐, 이제 물론 제 빌드를 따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, 이제 미러 창을 이용해서 번개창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그러니까 창을 이용해서 번개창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, 제 생각에는 이 창이 번개창에도 좋거든요. 그래서 혹시 만약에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미러피는 따로 받지 않고 이제 이 창을 미러를 떠드릴 생각이 있으니까 혹시 뭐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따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, 댓글에 달아주세요. 그래서 시간 맞춰서 접속하는 걸로, 왜냐면 제가 이제 POE1을 또 하러 갈 거라서 그렇게 하는 걸로 하기 위해서 이제 방송을 녹화를 하고 있고요. 이제 물론 치명타 확률이 오면 더 좋을 것이고, 뭐 물리피해 증가도 높으면 좋을 것인데, 지금 제가 오늘 이거 멸망전 하면서 divine이 얼마 없어요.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. 뭐 절사를 바꾸면 되기는 한데, 요거는 진행을 할 거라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우선은 미러창을 만들었다 라는 거 알려드리고, 이제 POE1을 아마 POE1 개인 리그가 지금 열려 있어서 그거를 좀 하다가 번개창 빌드로 넘어가는 구조를 좀 짜를 것 같습니다. 번개창으로 넘어가려면 우선 신발을 바꿔야 돼가지고, 다른 건 사실 상관이 없는데 장갑하고 신발을 좀 바꿔야 됩니다. 장갑도 공속 달린 거면 좋은데 공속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, 장갑은 치명타 뭐 피해 보너스 높은 거 요런 걸로 아마 할 것 같습니다. 우선은 빌드 변경되면 그때 다시 녹화를 진행을 할 예정이고, 기존에서 제 빌드가 달라진 건 없기 때문에 얼전 천정 쓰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우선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무리로 매사 마무리하는 걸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